13이구나. 돌아온 악마. 시작. 자, 하여튼 네로로 하다가 12부터 단테로 하니까 되게 지금 막 정신없거든요. 숲이 변화하고 있다. 오케이. 오브를 많이 먹어놔야 돼요. 어우, 이게 훨씬 더. 자, 뭐 이제 어디로 가야 될지를 길을 모르겠네. 여기서부터는 공략을 안 봐서. 단테 같은 경우는 내가 알아서 비밀 그것도 내가 찾아야 되는구나. 아, 어디로 가야 돼 대체? 쭉 가보자. 오, 그냥 A 버튼 안 눌러도, 어? 여기가 아닌데? 뭐지? 아, 떨어져야 된다고요? 여기가 아니고. 옛날 게임은 자비가 없어. 자비가 없어서 요즘 게임은 다 가이드라인 다 나오죠? 길 나오는 거. 다크소울 빼고. 똑같은 곳이구나. 여기 뛰어내리라. 아닌데, 여기가 아니고 여기서 뛰어내리라는 거죠? 여기? 뭐야? 자, 이거 길을 뭐 어떻게 찾아야 되는 거야, 내가?
다른 데 들어왔네요. 자, 덤벼. 저 길로 가는 거, 이 길로 가는 건가 보네. 이렇게. 아, 얘네 뭐냐? 아, 얘네 기술을 못 거네. 와, 빠른데, 얘네? 기술을 걸기가 너무 힘들어. 기술, 아, 와, 이거 너무 안 걸리는데? 아, 이 자식들 진짜 한번 해보자고, 해보는 건가, 진짜, 이것들이가. 응? 굉장히 날렵하네. 아이씨. 아, 캐릭터 바뀌니까 너무 힘들다. 뜻대로 안 돼. 여기 맞군요. 이번엔 뭐야? 이거 완전 오픈 월드 수준인데, 이거? 자, 이따가 어디로 가야 된다는 거지? 이따가 길을 저쪽으로 가야 된다는 거구나. 오케이. 자, 덤벼라. 아, 이게 멀리 날려버리네. 날려버리면 안 되는데.
아, 멀리 날리기 전에. 예, 하자님 반갑습니다. 소마님 반갑습니다. 멀리 날려버리는구나. 이런 식으로 세 번만 하고. 이런 식으로. 아직 기술을 뭐 많이 안 사서 뭐 화려한 게 아직 있진 않네요. 아, 어디로 가야 되냐. 잘 찾아온 것 같은데? 그렇지? 아까 이쪽으로 갔었죠. 결국 길은 저기밖에 아, 여기 안 가봤네. 여기 안 가봤네. 맞아. 이게 무슨 소리야, 이게. 저거 단테가 부술 수 있는 거죠? 아, 트릭스터야? 에이, 이런 된장. 됐다. 일단 빨간색은 단테가 할 수 있는 제 생각이 맞았네요. 자, 여기서 이제 길 여러 가지인데 어디 어디가 맞을까? 킴라스님 반갑습니다. 여긴가? 맞아.
아, 얘네는 이렇게 성가시게 하냐. 아, 그림자 반대쪽이면 여기네. 여긴가 보네. 아, 에? 아, 그림자 반대쪽이면 여긴가? 다시 일로 가야 되나? 아, 그림자 반대쪽이었구나. 예. 처음 알았네요. 그럼 네로도 그림자 반대쪽이었나? 제대로 왔는데 왜, 됐어. 아, 제대로 도착했고. 스카이림이 플스로 있나? 자, 이번엔 네로로 했을 땐 여기서 뱀하고 싸웠는데 이번엔 뭐야? 이번엔 용으로 알고 있는데? 아, 쟤야 또? 자, 버스터가 없으니까 이번에, 아, 얘는 또 너냐? 내 소문은 익히 들어서 알겠지. 아이고. <laughs>
Who the hell are you?
<laughs> Glad I got your attention. I was beginning to feel a little ignored.
You may jest, but the kindest fate I offer is to unify and spend eternity with a child of mine!
어? 그냥 물려버렸네? 이?
As appealing as that sounds, I think I'll pass. Though a fight every now and then does make life a little more interesting, don't you think?
가지고 놀고 있어. 어허. 그렇지.
그렇지. 후! 그렇지. 이렇게 피하고, 때리고, 2단 점프로 피하고. 그렇지. 어디서 덤비고 있어? 응? 그렇지. 오! 얘는 그렇게 뭐 어렵지 않게 깨겠네요. 와, 뭐야. 얘는 끝났어, 임마. 죽어. 뭐야. 왜 안 죽어?
끝!
My forest, my children.
두 번을 패배하는군. 네로한테 한 번. 아예 죽여버렸네.
I think that look suits you better.
죽여버린 거 아니면 도망간 거 안으로. 아, 죽인 거구나. 라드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패턴을 아니까 뭐 쉽게 깼네요.
One down.
확실히 단테가 기본기 그 위력은 센 거 같아. 해보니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임? 이거 뭐임? <laughs> 설마 그거? 주먹? 야. <laughs> 업. 오, 이거 1인치 펀치. 이 소룡. 소룡. 역시 단테는 클래스가 다르군요. 네로는 아예 꿈도 못 꾼 이걸. 어우, 대단하다. 역시 차원이 다른 클래스. 길가메시. 와, 요게 이제 지상에서 YYYY. 아, 검방이요. 이거구나. 이게 총변경, 검변경. 이거 원에서 처음 이거 보고 지렸거든요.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아, 세 번밖에 안 되는구나. 하나, 둘, 셋. 발차기. 남자는 주먹이죠. 이거. 하나, 둘, 하나, 둘, 셋. 찍기. 좋아. 마음에 들어. 바로 내 스타일이야, 이게. 자, 뭐, 했네. Devil May Cry 1도 완성도가 되게 높았어요. 호러적인 부분도 좀 있었고, 그러다 2 해봤거든요. 2도. 2 완전히 액션 느리고 개판이었어요. 2 해봤고, 옛날에. 3로 이제 거의 완성판이고. 자, 이번엔 14가 되는 건가?